오늘은 미스터리한 독살, 빅토리아 시대의 완전 범죄, 찰스 브라보 사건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런던 1876년 한 남자가 저녁 식사 후 와인을 마신 뒤 쓰러집니다. 그는 3일간 고통스럽게 죽어갔고 유언 한마디 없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찰스 브라보. 유명한 변호사였고 상류층 저택의 주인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곧 빅토리아 시대 런던 사교계 전체를 뒤흔들었죠. 자살일까, 타살일까? 그리고 만약 타살이라면 범인은 대체 누구였을까? 일부. 찰스 브라보. 완벽한 신사. 찰스 브라보는 당시 30대 초반 젊고 유능한 변호사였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성공한 부동산 개발자였고 어머니는 엄격한 신앙인이었죠. 그는 단정한 옷차림, 정확한 언어, 공손한 태도로 이상적인 신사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가 결혼한 여성은 한때는 부유한 귀족의 아내였으나 이제는 과거의 그림자에서 벗어나려는 여성 플로렌스 리카드였습니다. 2부. 결혼 그리고 갈라진 틈. 플로렌스는 자유롭고 당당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첫 번째 남편에게서 학대를 받았고 결국 이혼했습니다. 이혼한 여성이라는 이유로 사교계에서 따가운 시선을 받았지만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찰스는 그런 그녀에게 매력을 느꼈고 두 사람은 결혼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찰스는 점점 지배적이고 강압적인 남편으로 변해갔고 플로렌스는 결혼 후에도 재산을 스스로 관리하려 했죠. 찰스는 이를 굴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점점 잦아지는 언쟁, 그리고 심한 폭언들. 플로렌스는 종종 몸이 아프다며 약을 복용했고 저택에는 한 명의 충직한 하녀 제인 콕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3부. 와인 그리고 죽음. 1876년 4월 21일 밤 찰스는 평소와 같이 저녁을 먹고 와인을 마셨습니다. 하지만 곧 갑작스럽게 복통을 호소하며 침대에 쓰러졌습니다. 그는 의사들에게 아무것도 먹은 것이 없다고 말했지만 점점 상태는 악화되었고 3일 후 그는 죽음을 맞습니다. 검시 결과 그의 몸에서 검출된 것은 안티몬이라는 중금속이었습니다. 천천히 고통스럽게 죽이는 독극물이죠. 문제는 누가 넣었는가였습니다. 사건은 전례 없는 공개 재판으로 번지게 됩니다. 4부. 용의자 1 플로렌스. 첫 번째 용의자는 당연히 아내 플로렌스였습니다. 동기? 분명했습니다.
남편과의 불화, 재산 문제, 과거 애인의 존재. 그리고 그녀가 과거에 자살 시도를 했다는 사실이 언론에 퍼지며 정신이 불안정한 여성이라는 낙인이 찍힙니다. 하지만 증거는 불충분했습니다. 플로렌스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죠. 전 그 사람을 죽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가 죽을 걸 알고 있었죠. 이 애매한 진술은 더욱 의혹을 키웠습니다. 5부. 용의자 이 하녀 제인 콕스. 두 번째 용의자는 플로렌스의 하녀 제인 콕스. 그녀는 10년 넘게 플로렌스를 모셨고 찰스를 내심 싫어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녀는 사건 당일 플로렌스의 약을 준비했고 와인이 있는 방 근처를 혼자 다녔습니다. 경찰은 그녀가 와인에 독을 넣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지만 법정에서는 그저 충직한 하녀로 묘사되며 빠져나갔습니다. 그녀는 훗날 은퇴 후 아무 말도 남기지 않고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6부. 독의 정체와 마지막 반전. 찰스를 죽인 안티몬은 매우 느리게 퍼지는 독입니다. 차라리 빠른 죽음을 유도하는 아편보다 훨씬 교활하고 치명적이죠. 이 독은 쉽게 손에 넣을 수 없었으며 누구든 의도적으로 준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자살일까? 검시 보고서엔 자살의 흔적 없음. 찰스가 독을 혼자 마셨다면 왜 그토록 극심한 고통 중에도 유언 하나 남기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하나의 수수께끼. 그날 저녁 플로렌스의 과거 애인이 이 저택 근처에 나타났다는 익명의 제보가 있었지만 경찰은 이를 무시했습니다. 엔딩. 진실은 안개 속으로. 찰스 브라보 사건은 결국 미해결 사건으로 남았습니다. 법원은 누구도 기소하지 않았고 사건은 불분명한 독살로 결론지어졌죠. 플로렌스는 이후 병을 얻어 2년 후 사망했고 제인 콕스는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때 그 저택, 더 프라이어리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습니다. 귀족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떠돌았죠. 플로렌스는 진실을 묻고 죽었고 제인은 진실을 품고 죽었다. 이 사건은 오늘날까지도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미해결 살인 사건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와인잔에 담긴 한 모금의 독은 끝내 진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역사는 때때로 침묵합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도 누군가는 진실을 쫓고 있죠. 오늘의 미스터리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토리튜브였습니다.